김은용입니다. 오늘은 제가 출근길에 생각나는 게 있어서 여러분한테 좀 전달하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. 도로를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로드킬이나 아니면 휘어진 도로, 그러니까 다리죠. 주로 이제 다리나 아니면 이렇게 휘어진 도로 이런 게 있는데요. 그 부분에서는 유난히 바퀴 자국이나 사고가 많이 났던 그런 흔적들을 발견을 많이 하실 거예요. 근데 로드킬을 당하면 사람들이, 어떤 분은 이런 분들이 있어요. 이제 남자분이셨는데 막 동전을 잔뜩 갖고 다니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동전을 왜 많이 갖고 다니냐라고 하니까 자기는 길에다가 10원짜리든 50원짜리든 그런 동전을 뿌려준다는 거예요. 그래서 왜 뿌리냐라고 했더니 이제 길에서 죽은 영혼들에 대해서 어떠한 노잣돈 개념으로.